숨가쁘게 돌아가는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 숨을 고르고 에너지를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으신가요? 아난다 살림명상의 나만의 성소 만들기 공간 살림 세레모니는 나에게 바로 그런 시간과 공간을 선물하는 의식입니다. 하루에 딱 세 개, 나 아닌 것들을 비워내며 지금 여기를 나만을 위한 성소로 만들어 보세요. 그럼 이 작은 변화가 만들어내는 기적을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속는 셈 치고 안 그러고도 살 수 있다면 얼마든지. 나는 이 우주를 항해하는 행성이다. 수없이 많은 다른 별들이 바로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다. 사람은 우주를 닮았다. 따라서 나도 우주의 법칙에 따른다. 우주에는 밝음과 어둠이 있다. 어둠은 나의 약점이기도 하고 나의 문제점이기도 하고 나의 실수와 상처이기도 하다. 밝음은 나의 강점이며 나의 성공이기도 하고 나의 감탄과 삶의 기쁨이기도 하다. 나는 늘 내 문제점을 해결하고 잘못을 고치고 못하는 것을 잘하도록 강요받고 있다는 생각에 지배되고 있다. 지금부터 당장 이 생각을 뒤집도록 하자. 나는 어둠을 품은 밝음이다. 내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나의 밝음을 확신하는 것이다. 어둠을 지우는 대신 먼저 밝음을 키우는 것이 선행되어야 한다. 이것이 내 전략이다. 구본형의 나는 이렇게 될 것이다 중에서 밝음에 집중한다는 것의 의미가 알쏭달쏭했습니다. 분명히 보이는 어둠을 모른 척하고 밝음을 이야기한다는 것이 마치 벌거벗은 임금님의 옷을 칭찬하는 것만큼이나 부자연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이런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하는 마음이 안 들었다면 거짓말일 겁니다. 그래도 하는 시늉을 멈출 수 없었던 것은 순전히 대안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한 조각의 어둠이라도 샅샅이 찾아내 몰아내고야 말겠다는 방식으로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온 몸이 시커멓고 매캐한 연기로 빽빽해져 숨 쉬는 것조차 힘든 그 삶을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서 찾은 새 길이었으니까요. 이미 주어진 그것에 감사하다 보면 그것에도 감사할 힘이 생긴다.
뜻하지 않은 밝음을 충분히 누리다 보면 어둠조차 기쁘게 누리게 된다.
결국 존재 전체를 사랑으로 품어 안을 수 있게 된다. 이제 다시 만난 스승의 글귀에 이런 메모를 하고 있는 저를 만납니다. 그리고 꼭 그 시절의 저와 같은 이들에게 기꺼이 밝음을 강요합니다. 그게 뭐 대단한 거냐는 눈 흘김마저도 사랑스럽습니다. 그렇게 함께 열어가는 세상이 눈부시게 아름답습니다. 당신도 초대하고 싶을 만큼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특별한 성소 만들기 여정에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오늘의 실천 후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실천에 참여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다양한 선물을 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확인해 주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